미안해. 많이 아팠어? 어떡해, 겨울아.
그럼 어쩔 수 없지.
우와, 나온다, 나온다. 이번에 보리도 해보고 싶어.
소도 기분이 아주 좋아 보여.
맛있는 우유 많이 많이 짜내자.
제법 잘하네. 이번엔 아까 짠 우유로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야. 만드는 방법은 아주 아주 쉬워. 모든 재료를 얼음이 든 볼 위에서 섞어주기만 하면 끝이야. 그럼 바로 해볼까?
우와, 얼기 시작했다. 이거 재밌다.
아이스크림이 얼었으면 스쿱으로 퍼서 컵에 담기만 하면 돼. 이걸로 완성!
아, 시원하고 달달하니 맛있다. 아, 다 먹었어. 하여간 보리도 참. 더는 못 줘. <laughs> 고마워, 로아야.
좋다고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그치만 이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. 너도 먹어보면 알 거야.
어. 맛있어.
그치? 진짜 겨울아. 내 거 좀 먹을래?
그럼 조금만.
좋았어! 다음 장소로 가자!
십독쇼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목양견이 하는 일을 알아볼게요. 목양견이란 양떼를 감시하거나 한 곳으로 모으는 개를 말해요. 지금부터 양들을 울타리 안으로 몰아보겠습니다. 그럼 소개하죠. 트레이너와 목양견인 앤디입니다. 큰 소리로 응원해주세요.
앤디, 시작하자.
빠르다! 벌써 안 보이는 곳까지 갔어!